안녕하십니까. 최진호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문모닝 때문에 국정원장 임명됐다니 박지원이 할 소린가 하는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근데 이런 말을 했던 박지원 전 국정원의 사진을 보면 아주 엄숙합니다. 문모닝이라는 것은 모닝은 아침이죠. 아침마다 문 대통령에 의해서 비판을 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아침에 비판했기 때문에 문 대통령이 자기를 국정원장에 임명했다 하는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게 사실하다 이건 이게 할 소리는 아니죠. 철이 덜 들은 아니고 뭔가 꼼수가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조선일보 김명일 기자의 기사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박지원 전 원장이 문재인 대통령이 자신을 국정원장에 임명한 것에 대해서 제 입을 봉해버리려고 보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박 전 원장 13일 KBS 라디오 최경영의 최강시사에 출연해서 문재인 대통령과는 사이가 안 좋은 게 아니라 그걸 넘어서 문모닝, 아침마다 문재인 비판을 얼마나 세게 했느냐 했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문재인 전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되니까 성공하도록 저는 협력할 것은 협력하고 비판할 것은 비판했다고 했습니다. 이걸 수용해서 문 대통령이 저를 국정원장으로 임명했다고 하다니 이런 말은 할 말이 아니죠. 박 국정원장은 문은 얼마나 폭로하는 인사냐 하면서 제가 국정원장에 임명되니까 청와대 저리 와 하고 놀랬다고 하면서 언론에서는 내 임명에서 신의 한 수라고 했다고 합니다. 어떤 언론이 그런 소리 했을까요? 자화자찬도 지나치면 좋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신의 한 수가 아니라 자기 자랑입니다. 픽션 수준에 가깝습니다. 저는 2년간 국정원장 하면서 선글라스 한 번도 못 써보고 마스크만 썼다고 하면서 입을 못 벌렸다. 근데 제가 나오니까 마스크 벗었잖아.
그러니까 입을 벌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누구한테 입을 벌린다는 얘기입니까? 정부에 비판할 것이라는 뜻입니까? 박 전 원장은 박정희 정부부터 박근혜 정부까지 사회 각계 인사에 대한 60년치 정보가 담긴 X파일을 국정원이 보관 중이라고 밝힌 것에 대해서는 과거 국정원이 국내 정보 수집, 정치 개입할 때 그러한 일이 있었지만 현재의 국정원장에는 전혀 없다고 하면서 그러한 것을 폐기하자, 그래서 불씨를 없애자는 의도라고 했습니다. 왜 없애자는 이유는 나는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40년간 했으면 그대로 놔놓으면 되고 기회가 되면 폐기하면 되는 건데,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도 X파일이 있다고 해놓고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또 뒤에는 한 적이 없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아리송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도 우리나라 세계에서 인구가 제일 많고 돈이 제일 많은 4개 나라, 미국, 일본, 러시아, 중국 4강에 둘러싸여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도랑에 든 소와 같다고 하면서 미국 풀도 먹어야 하고 중국 풀도 먹어야 하며 일본, 러시아 풀도 먹지 않을 수가 없다고 하면서 특히 박 전 원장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제가 볼 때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고 하면서 곧 제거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서 물건을 팔아야 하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 복구에 우리나라로 진출해야 합니다. 이광재 전 민주당 의원이 이재명, 홍영표, 전해철 다 전당대회에 나오지 말라고 요구한 것에 대해서는 건더기를 빼면 설렁탕에 무엇이 남느냐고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박 전 원장은 정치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결정할 문제입니다. 그러나 당인 이상은 당에서 공천을 안 주면 할 수 없는 것이고 또 국민들 낙선시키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게 정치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돼야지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 이건 또 다른 불씨를 불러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박 전 원장은 첫째, 문 전 대통령이 양산에서 데모로 죽을 지경인데도 지금 와서 자신을 국정원장에 임명한 것에 대해서 제 입을 봉해버렸고 임명하지 않았나 한다는 것은 문모닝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말이 된다고 해도 할 소리는 아닙니다. 언론에 신의 한 수라고 하는 것도 지나친 얘기죠. 이 자기 자화자찬입니다. 둘째, 박지원이 문모닝이라는데 아침마다 문 대통령을 비판했다고 합니다. 근데 나는 문 대통령에게 아침마다 비판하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어찌 된 일입니까? 셋째, 윤석열 대통령도 X파일이 있다고 했습니다. 왜 이 말이 그에 의해서 나옵니까? 지금 와서는 그런 일이 없었다니. 이런 말은 국정원법 제17조 비밀의 엄수 위반이라고 스스로 밝혀놓고, 안 그래도 지금 5년 동안 전 국정원장들이 전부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는 그런 입장입니다. 뭐 때문에 이런 소리를 하는지 정말 아리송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노리는가? 나 건드리지 마 라는 경고인가? 아니면 사정인가? 정말 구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말은 아무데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천문 같은 말의 무게를 생각해야 할 때는 충고를 하면서 그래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